안녕하세요. 입 짧은 찬입니다. 찬님입니다. 잠시만요. 지금 음료수를 안 가져와가지고 갑자기 생각나네. 어? 꺼냈잖아. 아, 여기 있다. 음료수만 잠깐 따로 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입 짧은 찬님입니다. 오늘 먹방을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. 네, 오늘 초대 손님 순영씨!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제가 먹방을 하게 됐어요. 네. 어, 그 전용 멘트 해주셔야 되는데.
뭐요? 호랑해.
아, 좋아요. 일단 짬뽕 국물을 살짝 마셔주고. 너무 인사하자마자 바로 먹나요? 이게 제가 진짜 짜장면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요 지금. 근데 이렇게 짜장면을 먹으려고 하니까 그 도겸이 형이랑 정한이 형이 예전에 짜장면 먹방을 했던 기억도 나는데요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하, 짜장면 너무 오랜만이다.
디노 씨 오늘 그거 같아요.
뭐야?
면봉이요. <laughs>
네, 아 제가 비니가 지금 현재 지금 집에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
예, 하나 사야 돼요 지금. 하나 사야 돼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까 슈아 형은 저한테 밤 같다고 하더만. 음. 소스에 찍어서 툭. <laughs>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재밌다. 이렇게 해서
에이에스엠알처럼 가야 된다고요.
음.
<laughs> 닮았지?
인정하기 싫은데 닮았네요.
승아 이거 봐.
아, 순간치 이게 탕수육 있잖아요.
어, 승아 씨.
부먹과 찍먹을 좀 나눌게요. 이런, 이런 거 해, 이런 거 해보고 싶었거든.
뭐하니? 아, 입 짧, 입, 입 짧은 찬님이었으면 구도를 이렇게 쓰면 안 되지.
그래? 나 잘 몰라.
입 짧은 찬님은 구도를 위에서 살짝 내려야 되는데.
아, 위에서 아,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 여기서.
나 거치대 가져와 줄게. 아 진짜.
<laughs> 자꾸 그거 언제까지 들 거야?
디노 씨 저도 한 입 주세요.
응, 볼까요?
여기 여기. 아, 맛있다.
오, 완벽해. 이거야 이거야. 야, 역시 형 프로 방송인은 뭐, 진짜 못 이긴다. 와, 대박이다. 오케이.
음.
지금 디노 씨 호시 형이 계속 저거 해서 짜증 나요, 안 나요?
에? 뭐야? 아니, 짜장 안 나는데.
슬슬 신경 거슬려요, 안 거슬려요?
아니, 괜찮아요?
응.
여기서 뭐 새우자 그러면 새울 만한 거 없나?
보, 나 바지 보였어?
왜?
아, 짜증나.
왜, 왜, 왜?
<laughs> 그냥
아주 괜찮아요.
아니야, 그냥 안 보이고 싶었는데.
아이, 보이지.
아, 안 돼.
괜찮아. 아이, 지금 괜찮다니까. 빨리 와봐. 나와봐. 일단 나와서 봐봐. 잠깐. 봐봐, 괜찮아.
알아서.
음.
짜장면 맛을 얘기해줘야죠.
음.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맛.
그치, 원래 너무 오, 너무 오버할 필요 없어.
그냥 뭐 없어. 음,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맛이에요. 호시 형은 세븐틴의 객기 일 위.
음. 개인기 부림.
음. 제가 이거 짬뽕 국물을 어떻게 받았는 줄 알아요? 주문할 때
음.
그 요청사항에 짬뽕 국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요청사항에?
눈웃음 하니까 주셨어.
그거 진짜, 그거 진짜 그 진상인데 그거.
눈웃음.
<laughs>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요청사항에 감.
아, 자그마한 짬뽕 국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눈웃음.
아, 그거, 아, 그럼 그 정도면은 인정.
어, 그지?
그 정도면은 저도 네.
음. 여러분은 탕수육 찍먹이에요, 부먹이에요? 저는 둘 다 상관없는데 생각해보면 찍어서 먹는 걸 더 많이 찍어 먹는 것 같긴 해요. 이때쯤 이제 살짝 목이 메어요. 짜장면도 이제 거의 다 먹었는데 그때 저는 오늘은 오렌지 주스를 좀 택할게요. 아우, 맛있어.
필터를 바꿔줘? 어떻게 뭘로 할 건데?
아, 바꿀까요? 별로예요?
쿨. 쿨로 가.
어, 이거 어때? 아니, 별로야?
완전 누런데?
그래?
봐봐, 너, 너 있어봐. 너. 기본이 제일 나아요? 진짜 기본이 뭔지 모르시는구나. <laughs> 정말 기본이 뭔 보고 계셨던 게 기본이 아니에요. 우리는 서로의 브이앱에 항상 이렇게 끼는 것 같아.
그니까요. 우연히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
다음에는 좀 건강한 음식으로 들고 오겠습니다.
음. 네, 저도 수업 일정 빨리 맞춰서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마지막 입 짧은 찬님 성대모사 하면서 갈까? 안녕하세요, 입 짧은 찬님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살짝 발음 이렇게 물려줘야 돼.
안녕하세요, 입짧은 찬입니다.
그냥 이찬이신데?
<laughs> 안녕하세요, 이찬입니다. 네. 어, 형! 같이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어, 재밌는 모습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찬!
승관이
호시였습니다.
안녕.
호랑해.
호랑이.
호랑해.